자, 그리고 기존에 있는 것을 고치고 버리고 새로 만드는 사, 세- 아 다시 기존에 있는 것을 고치는 것보다 버리고 새로 만드는게 압도적으로 쉬워요. 자, 저희가 어, 어떤 물건을 사서 이렇게 뭐 전자제품을 한번 가정해 볼게요. 뭔가 고장이 났어요. 자, 그러면 이거를 여러분들이 한번 고쳐보겠다고 뜯어서 막 수정해서 이렇게 딱 했더니 또 고장이 나면 또 뜯어서 이렇게 고장하고, 내가 근데 고친 거에서 뭔가 잘못 건드려서 또 고장 나면 또 열어서 다시 수정하고, 예, 그렇게 하겠죠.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게 손이 많이 갈까요? 아니면 그냥 전자제품 팔아버리고 다시 새로 사는 게 훨씬 더 용이할까요? 그러니까 빠, 빠르고 편할까요? 자, 후자겠죠, 당연히. 그래서 내가 뭔가 직접 뜯어서 고치면 어, 뭐 당연히 뭐 금전적인 그런 거 다 빼고 그냥 그 상태, 그 상황만 보자면 편한 거는 새로 사는 거겠죠. 뜯어서 고치면 당연히 손이 많이 가니까. 그래서 그런 것처럼 자, React가 그런 컨셉이에요. 자, 뭔가 변경이 되면 그냥 아예 새로 만드는 거예요. 자, 지금 예전에는 어떻게 했냐면 요 버튼 누르면 버튼 색깔 이렇게 빨갛게 바뀌는 거. 자, 요거는 선택해서 얘를 직접 수정하는 거예요. 네, 바닐라 제이에스는 직접 클릭해서 얘를 수정하게 한다. 자, 그런데 React 방식은 버리고 새로 그리는 거예요. 아예 처음부터. 자, 똑같은 효과인데 자, React에서는 여기다가 이렇게 state를 만들어서 여기 one click했을 때 set color에 red를 넣어서 요 스타일의 요 컬러 값이 요거거든요. 요 변수 값인데 자, 요거는 키 값이고 요게 아, 다시 속성에 이제 키고 요게 이제 value 값인데 요 값을 여기다 넣었기 때문에 클릭하면 red로 업데이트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요 함수가 실행되면 React라는 이제 그 가상 virtual 돔이라는 게 있는데 어, React는 돔이 실제 돔이 아니라 가상 돔을 그려서 만들어내요. 그래서 virtual 돔이라는 게 있는데 얘가 여기서 onClick 이벤트로 요 set color가 작동이 되면 얘가 함수가 실행된다고 이제 파, 판단을 하고 보통 함수가 실행되면 React는 재시, 재시작을 합니다. 네, 그래서 아예 처음부터 이 영역을 그려내요. 자, 그래서 이게 좀 다르다. 그래서 바닐라 제이에스는 특정 영역을 선택해서 값을 업데이트한다면 React 같은 경우는 setter가 실행이 되면 그 setter가 감지되는 순간 React만의 돔이 있어요. React 돔이라고 저희가 이렇게 표시했죠. 자, React DOM client 뭐 이렇게 표시했죠. 자, 그, 예, 요게 뭐냐면 어, 저희가 흔히 말하는 일반 돔이랑 달라요. React 돔은. React 돔은 가상 돔이라는 컨셉으로 돔을 만들어 놓고 예, 진짜 돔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희가 에이치티엠엘로 그려지는 브라우저에서 그려주는 그 진짜 돔이 아니라 가상 돔으로 이렇게 그린 다음에 걔를 예, 함수가 뭔가 실행되거나 setter가 실행됐을 때 감지해서 걔를 부시고 다시 만들어줘요. 그래서 정확히는 요 버튼 영역이 그 움직 그 변화가 감지되면 요 돔을 아예 부셨다가 다시 그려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요, 요런 컨셉이에요, 리액트는. 예, 그런 컨셉으로 하기 때문에 저희가 일일이 막 DOM 선택하고 이렇지 않아도 그냥 값만 갱신해도 다 바뀌는 거예요. 예, 요, 요거를 좀 이해하시면 좋고, 그 자바스크립트의 조금 기본적인 그런 어, 성질들, 예, 혹은 뭐 재시작하는, 하게 하는, 돔을 새로 그리게 하는 그런 기본적인 원리들을 이용해서 리액트는 만들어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